네, 저를 불편하게 하지 않는 그런 두피케어 헤어 제품을 찾아서 너무 좋아요. 비유를 하자면 매일 입는 진이나 셔츠 같은 그런 편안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헤어스타일링을 포기할 수 없듯이 두피 건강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. 하루 종일 스타일링도 유지되면서 두피 건강에도 좋고 또 스타일링에도 신경을 안 써도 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네, 맞아요. 그리고 보타랩 두피케어 헤어 제품은 유해 성분이 배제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두피가 하루 종일 편하고 또 모발이 건강해지고 힘이 생겨서 이전보다 훨씬 풍성해 보여요. 저는 두피케어 헤어 제품을 사용하는 모든 분들이 헤어의 윤기, 볼륨, 기능성 성분까지 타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